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바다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요즘 저희 멤버들이 지렁이 키우기를 많이 찍어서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원래 이게 한 개가 있었는데 모두가 이렇게 두 개로 변했어요. 지금 보이시죠? 안 보이시나? 모두가 뭔지 모르시겠지? 일단 제가 공지사항이 있어요. 제가 동영상을 찍거나 방송 찍거나 할 때 목소리가 약간 남자 같거든요. 제 목소리가 원래 이렇게 남자 같지가 않거든요. 그것 좀 양해해주세요. 자, 제가 일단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나머지는 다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게 있어요. 여기 옆에 이거 누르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지렁이로 바꿀 수가 있고요. 저는 뭘로 할까? 오, 이거 예쁘다. 역시 전 빨강이잖아요. 빨강으로 가겠습니다. 그렇게 모두가 두 가지가 있고요. 여기는 닉네임을 쓸 수 있는 건데 전 제 닉네임 BADA를 쓰고, 저는 해보니까 이거는 원래 있던 건데 이게 새로 생겼더라고요. 이거 해보니까 이게 재밌더라고요. 이걸로 갈게요. 작은 애가 큰 애를 죽일 수가 있거든요. 엄마야. 아, 무서워. 이거 하면 점차 말이 없어진다요? 참 신기해요. 이게 굵어지면서 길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옆에 등수가 나와 있거든요. 여기 옆에는 자기 점수가 나와 있고, 전 지금 45점입니다. 56점. 아, 죽이고 싶다. 아, 여러분들 죄송해요. 지금 바도가 방금 저한테 방송 찍은 거 보내라네요. 아, 진짜 얘 또 보내라고 해. 죽었어. 다시 한 번만 할게요. 이거 진짜 제가 강력 추천하는 게임입니다. 아, 죽이고 싶어. 테이집은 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예요. 그 친구 집 핸드폰이거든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만 오류가 나서 애들한테 카톡을 보냈어요. 보내지 말라고, 저 지금 방송 찍고 있다고.
제 방송을 그렇게 많이 찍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말을 안 하거든요, 게임할 때. 제 공지사항 보셨나요? 공지사항 그거 안 썼네. 목소리 이상하다고 좀 양해해달라고. 아, 진짜. 아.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하죠. <laughs> 저희가 원래 바다티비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면서 그거 방송 양띵님처럼 저희 마크 방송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마크 버전이 다 다르고 안 깔리는 애들도 있어서 그냥 다른 게임들을 종종 하면서 다니기로 <gasps> 죽였다 했습니다. 죽어라. 죽어버려라. 151이에요. 아. 자, 그럼 저 바다 여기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잡아먹히면 짜증이 날 때도 있는데 계속 해보면은 실력이 쑥쑥 늡니다. 네, 이제 강력 추천합니다. 자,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